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오늘 눈이 조금 많이 온 관계로 내일 새벽에 기, 새벽 기도 나오실 때 조심해서 나오시고, 혹시나 본인이 생각하실 때 위험하다 싶으면 집에서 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이미 네 명의 아들을 낳은 바 있는 레아가 두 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을 추가로 출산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은 레아의 추가 출산의 배경이 되는 합환채 사건도 함께 소개하고 있는데, 이는 자식을 많이 낳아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하고자 했던 레아와 라헬의 경쟁이 얼마나 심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아내 라헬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토록 염원하던 아들 요셉을 낳은 사실을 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허물까지도 선으로 바꾸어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라고 말씀합니다. 야곱의 아내인 레아와 라헬은 본래 한 자매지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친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의 아내들이 되면서 이 자매들은 원수처럼 되었습니다. 그녀들은 미워하고 시기하는 가운데 아들 낳기 경쟁을 벌였습니다. 야곱은 아름답고 건강한 라헬을 사랑했고 그녀와 결혼하기 위해 칠 년 동안이나 모슴살이를 하며 그 고난을 견뎠습니다. 그런데 장인의 음모로 첫날 밤에 레아를 신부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야곱은 레아와 라헬 모두 아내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야곱의 아내가 된 두 자매 중에서 레아는 처음부터 불행했습니다. 야곱은 라헬만 사랑하고 레아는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한 레아를 긍휼히 여기시고 연달아 아들을 네 명이나 낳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라헬은 여전히 아들을 낳지 못했습니다. 안달이 난 라헬은 자기의 몸종 빌하를 야곱에게 첩으로 주어 아들을 낳게 했습니다.
이렇게 되자 불안해진 것은 레아였습니다. 레아는 지금까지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했으나 아들을 네 명이나 낳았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위안이 되었는데 이제는 라헬도 두 아들을 갖게 되었습니다. 불안해진 레아는 라헬처럼 자기의 시녀 실바를 남편을, 남편 야곱에게 첩으로 주어 두 아들을 낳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야곱은 여덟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두 여자의 아들 낳기 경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아에게 두 아들을 더 낳게 하셨고 라헬도 요셉과 베냐민을 낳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야곱은 열두 아들을 갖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이런 식으로 자녀를 낳는 집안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레아와 라헬은 미움과 분노와 시기와 경쟁심을 가지고 아들들을 낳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 아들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을 주셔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야곱은 레아에게서 여섯 아들을 얻었고 라헬에게서 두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라헬의 시녀 빌하에게서 두 아들을 얻었고 그리고 레아의 시녀 실바에게서도 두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레아와 라헬에게서 낳은 여덟 아들만이 아니라 몸종이었던 빌하와 실바에게서 낳은 네 명의 아들들도 함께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아브라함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사라의 몸종 하갈에게서 이스라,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사라에게서 낳은 자라야 아브라함의 씨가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결국 하갈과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집에서 쫓겨났고 아브라함이 사라에게서 낳은 이삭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 첩에게서 낳은 아들들은 하나님 백성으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의 경우에서, 경우에는 첩에게서 낳은 아들들도 모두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을 받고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 사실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구원 계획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 아브라함의 경우 하나님께서 이삭만 인정하신 것은 이삭이 우리의 유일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에게 구원받는 유일한 길을 주셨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다른 길은 없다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아들 가운데 이삭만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신 것은 바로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와는 다르게 야곱의 경우는 첩들에게서 낳은 아들까지 모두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구원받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야곱이 첩들에게서 낳은 아들들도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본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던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야곱의 아들들은 첩들에게서 낳은 아들들만이 아니라 레아와 라헬에게서 낳은 본처에서 낳은 아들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자격이 없었습니다. 맏아들 르우벤은 아버지 야곱의 첩인 빌하와 스캔들이 있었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세겜 추장이 자기들의 누이 디나를 강간하자 세겜 사람들을 속여 할례를 받게 한 후 모조리 죽여 복수했습니다. 유다는 어떻습니까? 그는 자기의 며느리가 창녀인 줄 알고 그녀와 관계를 맺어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는 자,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 백성이 될 수 있겠습니까? 야곱의 열두 아들들 중에는 나중에 태어난 요셉을 제외하고는 쓸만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여기서 보듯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선민이 된 것은 그들이 다른 민족들에 비해 우월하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같은 죄인을 구원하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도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중에 과연 하나님, 하나님 앞에 자신을 떳떳이 내세울 만한 것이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다 부끄러운 존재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처럼 부족한 자를 택하여 당신의 거룩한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목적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올 한 해도 언제나 그렇듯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고 더 많이 기도함으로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레아와 라헬의 아이 낳기 경쟁이 절정에 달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야곱이 레아에게서 낳은 맏아들 르우벤이 들에서 가져온 합환채라는 식물을 두고 벌어졌습니다. 이 합환채는 최음제로 알려진 식물인데 고대에서 불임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르우벤이 들에서 합환채를 가져왔다는 말이 야곱의 집안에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야곱의 가족 중 누가 이 합환채에 가장 관심이 많이 있겠습니까? 당연히 라헬이었을 것입니다. 야곱의 아내들 중에서 다른 여자들은 자녀들을 낳았는데 라헬만 아직 아들을 낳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라헬은 르우벤을 합환, 르우벤이 합환채를 구했다가 자기 어머니 레아에게 주었다는 말을 듣고 즉시 레아에게 쫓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기에게 달라고 졸랐습니다. 라헬로서는 자존심을 다 죽이고 사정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레아는 이러한 라헬의 부탁을 한마디로 거절해 버립니다. 그러나 라헬은 어떻게든 그 합환채를 얻기 위해 모든 수모를 견뎌가며 협상을 벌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밀 거둘 때에 르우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고 합니다.
라헬은 아들을 낳기 위해 합환채를 꼭 얻고자 했습니다. 합환채를 가지고 있던 레아는 그것을 주는 대가로 남편 야곱을 자기 침실로 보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라헬은 합환채를 얻기 위해 언니의 요구를 들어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 레아는 야곱과 같이 잠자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십육 절에 저물 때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레아는 다섯째 아들을 낳았으며 이어서 여섯째 아들까지 낳게 되었습니다. 두 자매가 합환채를 두고 그리고 남편을 놓고 거래하면서까지 싸운 것은 매우 부끄럽고 정숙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본문 십칠 절에 하나님이 레아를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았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레아를 마찬가지로 불쌍히 여겨주셨던 것입니다. 레아는 이어서 여섯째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라헬입니다. 라헬은 그렇게 협상을 해가면서 합환채를 얻었지만 여전히 아들을 낳지 못했습니다. 아들을 낳은 것은, 아들을 낳는 것은 사람의 방법과 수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야곱의 아내들 중에서 다른 세 여인들은 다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들은 다 잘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지켜보는 라헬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라헬에게도 드디어 아들을 낳게 해 주셨습니다. 이십이 절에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 태를 여셨다고 합니다. 사람의 수단과 방법으로는 아들을 낳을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자 라헬도 드디어 아들을 낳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라헬을 생각하셨다는 것은 잊고 계시다가 생각하셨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라헬을 잊지 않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아마 라헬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라헬을 잊지 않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태를 열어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태어난 아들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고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기를 원한다고 하였습니다. 요셉은 열두 아들 중에서 가장 탁월한 아들이었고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아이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보존하셨고 큰 민족으로 번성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가 응답되지 않아서 실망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셨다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않으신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여러분을 잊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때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 때가 되면 여러분의 기도는 가장 아름답고 풍성하게 응답될 것입니다. 라헬을 보시면 그녀는 그렇게 오랫동안 아들을 낳지 못해 안달하며 세월을 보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녀를 잊지 않고 계셨으며 가장 귀한 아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하실 것입니다. 내가 뭔가를 놓고 기도할 때 응답이 안 된다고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라헬에게 응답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야곱이 어떻게 해서 열두 아들을 낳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믿음으로 이삭을 낳았습니다. 그러나 야곱과 그의 아내들은 믿음으로 아들들을 낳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들은 서로 경쟁적으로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아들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태어난 아들들 역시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 모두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아들들을 그들이 본처에서 태어났건 몸종에서 태어났건 조건 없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열두 아들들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로 세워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의 흉패에 이 열두 아들의 이름을 보석에 새겨, 새겨서 매달게 하셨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이 흉패를 가슴에 붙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열두 지파를 보석처럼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 될 만한 자격을 갖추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출신이나 지식이나 지위는 별로 내놓고 자랑할 만한 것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양심과 생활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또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을 자격이 하나도 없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것과 상관없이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독생자를 보내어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랍습니까? 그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실패와 연약함과 부족함을 가지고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때로 우리는 결정적인 실패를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을 정도로 범죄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실패와 약점과 문제들을 가지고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가십니다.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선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잡한 야곱의 가정에서 태어난 열두 아들들을 다 축복하시고 그들을 이스라엘의 열두 기둥으로 삼으신 사실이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어떤 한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은 누구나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든지 무슨 죄를 지었든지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관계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나의 처지와 형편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절대로 잘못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신뢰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뜨거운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신을 돌아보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힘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올 한 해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체험하며 하나님의 그 능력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기도하며 기다리며 하나님의 방식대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일하는 하나님의 주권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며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